네, 지금 G 십 K로 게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일단 제 개인적으로, 어, 롱화스위치 같은 경우는요, 어, 솔직히 툭 말해서 청축보다, 카일 청축보다는 약간 가벼운 느낌이 들어요. 제 개인적으로는. 어, 뭐랄까, 청축 스위치, 청축 그, 채, 아예, 체리 청축, 체리 청축과 약간 유사한 느낌을 줍니다. 네, 어, 체리 청축 키보드 굉장히 비싸죠. 롱화 스위치입니다. 예. 가벼워서 그런지 좀 발빠르게 움직일 수 있다. 이런 건 강점이 돼요. 어, 게이밍용으로 적합한 느낌이 들죠. 발빠르다 이건. 뒤집고 왜 까부니? 뒤집고 왜 까불어? 뒤집고. 뒤집고 왜 까불어? 뒤집고. 네, 아이디, 저분 아이디한테는 죄송하지만 뒤집고 왜 까부니? <laughs> 뒤집고. 명언인데요. <laughs> 뒤집고 왜 까부니? 아, 나도 뒤집고 왜 까불었는지 모르겠는데 저 인도, 인도네시아, 네, 간디한테. 네, 하여튼 네, 롱화 스위치는 어, 제 개인적으로 체리 청축과 유사한 부분이 좀 있다. 어, 그 대신에 체리 청축은 약간 들어가다가 어, 둔탁하게 멈추는 경우가 있습니다. 네, 확실히 제가 그거는 악평을 날리고 싶네요. 근데 어, 개인적으로 볼 때 이 롱화 스위치는 끝까지 들어갈 때 잘 바닥에서 쳐준다라고 하는 느낌이 있습니다. 승리 끝. 패배네. <laughs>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